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입니다. 2025년 10월 29일, 10월 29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까지 장소가 국회 의사당 서울이죠. 여의도의 국회 의사당 국회 도서관 대회의실 지하 1층 105호실에서 국제 세미나를 합니다. 국제 세미나. 세미나 하는데 물론 세미나 하기 때문에 기도도 있고 메시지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해서 세미나를 하는데 10월 29일 오늘입니다. 오늘 서울에서 2시 하는데 저도 올라갈 것입니다. 근무 끝나고 바로 집에 와서 그냥 간단히 차려입고 올라갈 것입니다. 왜 가느냐? 저는 이런 모임에 잘 안 가요. 광화문 벌어 6, 7년 그렇게 해도 저는 한 번도 관심도 없고 안 갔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왜 가느냐? 제가 계시적 음성을 들어서 계시적 네가 가야 된다. 그래 이 세미나 내용이 중요해서 간 거 아닙니다. 이 세미나는 기독교 세미나이기 때문에 이미 국회의원 이제 하신 그 장로님들이 국회의원 했던 장로님들이 두 분, 세 분 거기 참석합니다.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교회 목사님들, 뭐 간사들, 교회 직원들, 사모님들이 참석해 주축을 이루고 있고 또 세미나 특별한 강의 해설자 강사가 있고 미국에서도 와 참석하고 있는 거예요. 국제 세미나. 그래 국제라면 국제 세미나를 합니다. 전국적으로 우리가 다 모인 거 아니고 강단이 들어간 인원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청을 해 놓았어요. 그 국회 건물 쓰는 데는 신청 안 하고 그냥 막무가내 들어가면 안 돼. 미리 예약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 신청을 해놨기 때문에 제가 화요일 날 근무를 하고 바로 서울로 올라가서 세미나에 참석합니다. 저는 콘텐츠 내용에 대해서는 관심 없어요. 왜 가느냐? 하나님이 저를 보냈습니다. 그곳에. 왜 보냈는가? 그날 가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나 답이 나오기 전에 타이틀 내용을 보고 순서 보고 제가 깨달았습니다. 이 베라미션이라는 말이 베라미션. 해석을 하면 진리와 빛입니다. 빛으로 진리로. 예수님이 빛이죠. 내가 길이요 진리요 빛이라. 예수님이 미션을 뭐 전하는 거거든요. 진리를 전하고 하나님의 창조의 성경의 빛을 전하는 것. 그 대표가 누구냐?
베라미션 대표가 누구냐? 윤빛나 팀장입니다. 이 세미나 대회에 IPC 운영위원입니다. IPC는 이겁니다. International Prayer Central Korea Headquarter. 국제기도운동, 국제세미나 기도운동 본부, 국제기도운동 본부에 위원들이 있습니다. IPC 위원이라. 그래서 우리의 태조 사명 미디어 팀장 윤비나 선생님께서 그 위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 늦게 발견하고, 우연하게 이것을 저보고 하나님이 가라고 한 것이 아니구나 깨달았어요. 여기에서 세미나 하는데 강사가 유명하고 기도에 설교에 메시지가 유명한, 저는 거기에 별로 관심 없어요. 그러나 여기에 관심 있고, 또 한미동맹이 미국과 우리나라가 역사적으로 어떻게 중요한 성을 중요하게 구성되어 왔는가, 거기는 내용을 제가 조금 들어봐야 되겠죠. 제가 연구한 것도 없고. 왜 제가 이거 관심 있습니까? 답이 여러분 나와야 돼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나는 트럼프 앞에 서야 하리라. 바울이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저는 트럼프 앞에 서야 하리라. 트럼프가 먼저 죽을지 제가 먼저 죽을지 알 수 없어요. 그가 임기하는 동안에 가면 더 좋겠죠. 만약에 다음 대선 때 또 트럼프가 떨어지고 또 그 다음 미국 대통령이 들어서지요. 그러면 저는 후계자가 또 갈 수 있도록 큰 제목은 뭐야? 트럼프 미국 대통령 앞에 서야 하리라. 그래야 이 국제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해결. 전부 이것도 어디서 나오냐? 성경 포토 리딩 하다가 하나님이 계시적 음성으로 제가 받은 겁니다. 트럼프 앞에 서야 하리라. 성경 바울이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세계 대통령 앞에 서야 하리라. 다 가슴에 메시지가 떨어지더라고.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 메시지가 있어. 아, 그래서 가야 되겠구나. 메시지 한 두 번 정도 날렸습니다. 근데 벌써 이게 국제 세미나에 한 발짝 진도가 나갔지 않습니까? 여기는 미국 목회자 옵니다. 또 미국에도 같이 연결돼 하고 있거든요. 그럼 한 발짝 미국까지 건너갈 수 있는 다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다리가 국제기도운동에 제가 가는 하나님의 이끄는 그 인력의 성령의 인도 따라 가는 겁니다. 이게 이날 세미나 뭐 그 내용보다는 여기에서 갑니다. 분위기도 보고 그 앞으로 계속 할 겁니다. 기도 운동을 하면은 저는 우리가 주특기 뭡니까? 성경 포토리딩 아닙니까? 성경 포토리딩. 그거 그들에게 인식도 한 사람이 되었던 두 사람이 돼 이들에게 인식시켜야 돼요. 성경 포토리딩 속에 성경이 얼마나 우주적으로 세계적으로 모든 기독 시작에 큰 영향이 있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주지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거기서 세미나 강사로 세울지도 몰라요. 앞으로 연차 가다가 보면. 그래서 이런 사람을 통하여 자꾸 성경 포토리딩도 이제 확장 공포가 돼요. 확장 자꾸 알려져야 돼요. 그러면 미국에 특파된 한국의 기자들이 있고 대사들이 아니겠습니까? 이 소리가 미국으로 들어간다. 미국으로 들어가. 그러면 그 참모들이, 보좌관들이 아마 한미동맹에 대해서 이렇게 모여 기도하고 하는 국가가 얼마나 있겠는가? 저는 그 생각이 조금 이제 탁 떠오르더라고요. 맞다. 중국이 그래 하겠어요? 북한이 그래 하겠어요? 호주가 그래 하겠어요? 독일이 그렇게 하겠어요? 누가 하겠네? 그리 이것은 희귀한 세미나 기도 운동입니다. 희귀하고 아주 드물 겁니다. 그러니 미국 대통령이 이걸 보고 우리하고 유대관계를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굉장히 강화하겠다는 기도운동을 하고 있구나. 더구나 이분들은 뭐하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거 신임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하는 게 뭐냐? 이렇게 기도운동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또 말씀을 가지고 세계를 지배할 그런 회원들이 있습니다. 저는 회원 아니고 앞으로 회원 되겠죠. 있습니다. 그럼 그분 좀 만날 수 없느냐? 이런 거까지 나오면 일은 끝납니다. 이게 백악관에서 이런 얘기까지 나왔다면 우리 게임 끝난 거 아닙니까? 온 세상에 전파되네. 이게 이제 끝나네. 이 시기가 오는 거라요. 저는 이건 생각도 안 했어요. 그냥 제가 유튜브나 블로그 방송을 해서 전 세계에 나간다는 이거 말하는데 이런 것을 통하여 또 나갈 수 있는 길이 우리에게 희망이 프로테이전 적어도 있다는 사실, 저에게는 굉장히 큰 일입니다. 이것이. 가서 졸다가 와도 괜찮아요. 참여해서 그 분위기를 파악하고 하나님이 앞으로 어떻게 있는데 내가 그래 참여도 안 하고 뭐 하면 누가 이상철 누구냐, 성경 포털이 누구냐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기 가서 우리 빛나 팀장을 통하여 몇몇 사람을 만나서 인사를 하게 되고 또 이런 것을 내가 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빛나 팀장이 앞으로 계속 운영위원들하고 얘기를 나눌 겁니다. 그럼 제 귀에까지 들어오면 여기 가서 말씀운동, 포토리딩 운동을 또 시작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국제 포토리딩 운동이다. 시작할 수 있잖아요. International photo reading이 시작하면 미국의 목사도 있기 때문에 그 연결 또 되어 있기 때문에 백악관 가는 길이 이제 다리가 조그만하게 하는 통나무 다리를 길을 놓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냥 오늘 성경만 읽었는데 여기저기 저 혼자 유튜브 방송했는데 전국에 여기저기 성경 포토리딩 하겠다고 사람들이 질문도 하고 전화도 하고 또 모여서 배워보겠다는 사람도 생기고, 이거 제가 하는 거 한 개도 없습니다. 되어지는 하나님의 인도입니다. 되어지는 것. 내가 하는 거죠. 되어지는 것. 포토 리딩의 성경은 되어지는 것. 내년부터는 이제 우리 성경 PM 읽기는 포토 리딩이 있고 20%, 마인드맵이 80%입니다. 그럼 75%, 그 다음에 마인드맵 리딩이 5% 합시다. 그리고 포토 리딩은 5분의 1밖에 안 돼요. 5분의 4는 이상은 마인드맵이고 그 다음에 또 마인드맵 리딩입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년에 이제 이걸 하게 될 겁니다. 현재는 서울의 의정부 쪽에 세미나, 협소하고 적지만 그 세미나실이 하나 마련됐기 때문에 앞으로 프로그램이 설치되면 여러분에게 공개해서 저는 한 달에 두 번씩, 적어도 두 번 이상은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서 여기는 천안에서 근무하고 쉬는 날 올라가서 많이 알아요. 1시간 반에서 2시간 딱 오전 10시부터 12시 안으로 딱 끝나고 저는 또 내려와야 다음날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는 포토 리딩이라 마인드맵 그리는 것 기초적으로 처음부터 배울 사람은 제가 유튜브 우리 그 단톡방에 다 광고를 올릴 겁니다. 그날 따라 올라오면 돼요. 그까지 서울까지. 전철 타면 어디라도 못 갑니까? 의정부인데 서울역에서 의정부까지 뭐 1시간 조금만 충분히 되거든요. 부산이고 광주고 마음만 있다면 내가 해야 되겠다는 성경을 읽어야 되겠다는 그 마음만 있으면 다 올라옵니다. 우리 전국은 뭡니까? 일일 생활권 아닙니까? 일일 생활권. 부산에 KTX하고 서울역까지 도착하면 그거 오는데 1시간 정도 하면 충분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 계획도 없이 아무것도 세우는 거 없는데 성경 포토리 했다는 것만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기뻐한 줄 저는 미처 몰랐습니다. 인도한다니. 나도 모르는 걸 인도해요. 그래서 이런 길까지 왔어요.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할 때 뭐 합니까? 선언문 하면 선언문. 선언서.
선언서, 그 선언, 선포. 선언서를 선포합니다. 선포. 선언문, 선언서를 선포합니다. 이것이 그냥 우리가 볼 때 막 먼저 선창하고 복창하고 해서 그냥 뭐 저기 뭐 하느냐 싶었지만 이번에 10월 17일 날 천안에서 세미나 했지 않습니까? 14분이 안 왔습니까? 제가 15, 14분, 15분이 거기서 마지막 시간에 이건 한 10분 하면 충분한 10분 동안 선언문을 낭독하고 선언포를 했습니다. 이 선포식은 전에 작년에도 얘기했죠. 전번에 가을에 이 지축이 웁니다. 지축이 웁니다. 지축이 움직인다는 이 말은 뭐냐? 적이 힘을 못 씁니다. 힘을 못 써요. 적이 쉬었다 한다든지 자멸한다든지 적이 힘이 빠진다든지 나타나는 그런 거 없습니다. 적은 항상 힘이 완전히 왕성합니다. 적이 누굽니까? 적그리스도. 우리의 적이 되는 그 단체는 절대로 쉬는 것도 없습니다. 잠자는 것도 없습니다. 쇠미한 것도 없습니다. 나탄 것도 없습니다. 더 열심으로 공격적으로 합니다. 그것을 꺾을 자는 없습니다. 어제 내일 방송 나갈 건데 그 성경이 무엇인가? 그것밖에 없어요. 성경이 무엇인가? 성경만이 적을 무너뜨리고 잠재우고 힘을 못쓰게 만들고 밟아버리는 것이 역할하는 것이 성경밖에 없어요. 그래 우리 성경 가지고 선포를 합니다. 그 선포 한 번씩 하고 나면요, 만약에 광화문 거리에서 수천 명씩 7년 동안 모였습니까? 많이도 말고 1000명만 딱 그 모였다 합시다. 음향장치 딱 해놓고 앞에 가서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4절까지 선포, 선언문을 설명하고 선포를 하면 됩니다. 먼저 선창하고 복창을 세 번씩만 하면 서울 광화문 시청, 세종, 세종로, 서울역까지 그 확성기 통해서 딱 불려버리면 앉은 사람이 이 선포만 해버리면 한국의 문제는 해결 다 돼버립니다. 그리고 또 성경책을 다 가져오라 해서 하루 종일 할 거 없어요. 조금 뭐 찬송 부르다가 한 포토리딩 30분만, 30분. 30분 하면 아무리 일독을 하거든요. 전부 성경을 앉아가 성경책은 날씨가 좀 좋아야 되겠죠. 봄날이나 가을에 따뜻할 때 잡아 다 하고, 그리고 바로 좀 찬양하고 나서 바로 선포식을 딱 해버리면 하루 집회가 그렇게 많이 안 걸리고 나머지는 이제 그래 청년들이 모아서 여러 가지 해도 되지만 우리가 주안점으로 주역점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성경 포토리딩하고 선포식을 해버리면 뭐 시끄럽게 뭐 누가 석방해라 나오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 하나님 다 하시는데 갈멜산에서 뭐 엘리야가 뭐 다른 거 뭐 했습니까? 하나님 다 하시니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이 싹 어떻게 했습니까? 저 기손강까지 가서 다 3,000명이 다 안 죽었습니다. 3,000명이나. 그 3,000명이 얼마나 엄청난 숫자예요. 3,000명이 다 죽었어요. 하나님 앞에. 엘리야의 적 아닙니까? 적. 엘리야의 적이 곧 하나님의 적이 싹 3,000명이나 그 칼에 다 죽었어요. 그것이 성경입니다. 이것이 성경이다. 그것을 광화문에서 하루만 한 주간만 해도 끝납니다. 더 이상은 왈가불가 할 것 없어. 또 이 IPC에서 제가 만약에 세미나를 한 20분만 준다면, 저는 30분 준다면 성경책 포토리딩 20분 하고 선포식 10분 하면 트럼프 만나러 길도 순조롭게 갈 수 있고 이념 대립이라는가. 적그리스도 우상 모조리 다 힘을 못 쓰게 만드는 것. 우상과 대적자는 어둠의 권세는 귀신의 권세는 바로 힘을 못 쓰는 것은 하나님 말씀 외에는 없습니다. 기도 7년 동안 했어요. 설교 7년 동안 했어요. 찬양 7년 동안 불렀어요. 적은 힘이 더 나는데 적은 잠자는 거 없습니다. 쉬는 시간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더 왕성해 가고 있습니다. 말라지는 것도 없습니다. 나태하는 것도 없습니다. 그게 적의 특징입니다. 우리는 나태하고 권태를 느끼고 힘이 빠지고 하지만 그들은 더 기세를 들고 올라가는 것을 그 꼭지점을 딱 망치 치는 것이 성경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포토리딩 많이 하는 사람 다 느껴요. 제가 16,000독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이 만 읽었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하는 중에 항상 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성경을 가지고 해야 성경 가지고 대한민국 모든 이념 계획 이데올로기 세계도 미국 대통령이 이것을 깨달으면 세계는 뒤바뀌어 버립니다.
이슬람이 세계 3분의 1, 공산군이 3분의 1, 기독교 3분의 1인데 3분의 1 실제로 안 됩니다. 형식적인 기독교 국가지만 그 속에 모든 단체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슬람, 공산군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적은 숫자라도 엘리야 아무리 적은 한 사람이라도 850명 제사장을 쫙 사형시켜 버리는데 이것이 성경이다. 저는 오늘 동태보로 서울 국회의사당에 갑니다. 신분증 다 제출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무비자로 들어갈 겁니다. 누가 하느냐? 윤빛나 우리 팀장이 다 합니다. 운영위원 윤빛나 팀장 베라미션 대표입니다. 앞으로는 그거다. 태조사명 대표 이상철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몇 년, 한 1년 지나면. 진리의 미션하는 대표, 빛을 대표하는 대표 윤빛나 우리 팀장이 29일 날 저를 초청했기 때문에 가서 이 국제정세를 좀 듣고, 뉴스가 좀 얻었기 때문에 듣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거기서 찾아낼 것입니다. 무고히 아무 뜻도 없이 저를 오라고 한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 사람이야 인본적으로 목사님께 오라 했지만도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시고 보낸 일이기 때문에 상당한 중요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생수를 세계로 퍼뜨리는 대표가 윤미나 팀장입니다. 생수를, 빛과 생수를 퍼뜨리는 그 대표가 윤빛나 팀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태조 사명이 보통 아닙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한 번씩 제가 세미나 하지요. 태조산 포럼 왜 하는 거 있잖아요. 태조산 포럼은 더 중요하고 할 때마다 이런 큰 문들이 열리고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관심 있는 쪽으로 우리를 인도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날이 10월 29일 날 국회 도서관에서 제가 참석해서 많은 것을 또 정보를 얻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태조사명은 정말 큰 일을 합니다. 지금 성경 일독기도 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겠지요. 전에 말씀드린 그것을 읽음으로 해서 이 사단의 귀신의 대가리를 막 물을 퍼붓습니다. 꼼짝도 못하도록. 그만큼 말씀 운동이 중요한 겁니다. 이것을 깨달은 자가 세계적으로 참 드물고 우리나라만이 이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자부합니다. 우리나라에만 있다고 자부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며칠 날이죠? 31일 날 메시지하고 약간 언급하기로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속으로 생각만 해주세요. 저는 기도하라고 부탁 안 합니다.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기도를 다 들어주실 거 믿습니다. 우리의 태조사명에 앞으로 할 일이 많다는 것. 여러분 집에서 그냥 포토리만 계속 하세요. 알든 모르든 상관없이 하시면 거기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고 역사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 읽다가 평안의 은혜를 받는 우리 태조사명 멤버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